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1986년부터 1991년까지 대한민국 경기도 화성시 일대에서 발생한 일련의 연쇄살인 사건이다. 이 사건은 총 10명의 여성이 희생된 끔찍한 범죄로 당시 한국 사회에 큰 충격과 공포를 안겨주었다. 피해자들은 대부분 농촌에 거주하는 젊은 여성들이었으며 범인은 주로 이들을 유인하거나 납치하여 성폭행한 뒤 잔인하게 살해하였다. 사건 현장은 대부분 시골 지역이었으며 범인은 피해자들을 외진 곳으로 데려가 범행을 저질렀다. 당시 경찰은 여러 단서를 토대로 수사를 진행했으나 증거 부족과 과학수사 기술의 한계로 인해 범인을 잡지 못했다. 피해자들의 가족들은 극심한 고통과 슬픔에 빠졌고 사회는 불안과 공포에 휩싸였다. 사건 발생 당시 화성 지역은 비교적 조용하고 안전한 곳으로 여겨졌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 주민들의 불안감이 크게 높아졌다. 경찰은 현장 검증과 탐문 수사를 꾸준히 벌였지만 사건은 점점 미궁에 빠져갔다. 여러 용의자가 지목되었으나 확실한 증거가 없어 결국 모두 풀려났다. 특히 DNA 분석 기술이 당시에는 충분히 발달하지 않아 과학수사의 한계가 수사의 발목을 잡았다. 사건의 미해결 상태는 언론에서도 지속적으로 다뤄졌으며 국민들의 관심과 우려도 컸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사건은 점차 잊혀져 갔고 많은 이들은 진실을 알지 못한 채 사건이 묻히는 듯했다. 그러던 중 2019년 경찰은 과거 사건을 다시 들여다보기 시작했다. 이 과정에서 DNA 분석 기술이 크게 발전한 점을 활용하여 증거를 재검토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춘재라는 인물이 유력한 용의자로 부각되었다. 그는 이미 다른 범죄로 복역 중인 상태였으며 수사관들은 그의 DNA를 화성 사건 현장 증거와 대조했다. 결과는 일치했고 이춘재는 결국 자신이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임을 자백했다. 그의 자백은 사건 해결에 큰 전환점이 되었고 경찰은 과거 미제로 남았던 사건들을 재조명하기 시작했다. 이춘재는 10건의 살인 외에도 다른 범죄들을 저질렀음을 인정했다. 그가 자백함에 따라 피해자 가족들은 오랜 기다림 끝에 진실을 알게 되어 마음의 위로를 받았다. 이 사건은 과학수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으며 한국 사회의 법 집행과 범죄 예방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또한 경찰의 수사 방식과 사법 시스템에 대한 반성도 이어졌다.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사회 전반에 깊은 영향을 미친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이 사건은 한국 범죄사에서 가장 악명 높은 사건 중 하나이며 앞으로도 많은 연구와 논의가 이어질 것이다. 피해자들의 명예를 기리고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은 현재도 계속되고 있다. 이처럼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잊히지 않는 충격과 교훈을 남긴 사건이다. 경찰과 사회는 이 사건을 계기로 범죄 수사에 첨단 과학기술을 적극 도입하는 한편 피해자 보호와 인권 존중에도 더욱 힘쓰게 되었다. 당시 사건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그 참혹함을 잊지 못하며 피해자들의 안타까운 죽음을 애도하고 있다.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앞으로도 우리 사회가 범죄와 어떻게 맞서야 하는지를 고민하게 하는 중요한 사례로 남아있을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